오늘도 Offworld Trading Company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걸 이렇게 해서 어제와 똑같은 옵션으로 해서 한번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 야, 문신 보소? 오호. 근데 문신과 어울리지 않게 왠지 따스히 감싸줄 것만 같은 뜨뜻한 빵을 갖고 나오셨네. 갓 만든 빵. 야, 잠시 교도소인데 이거. 물도 있고. 여기 괜찮네요. 아이, 잠시만, 이거 뭐 강철이 <laughs> 여기 이렇게 좋은 게 있던데.
A scientific HQ has been founded.
아니, 이게 사기야 이거. 뭐야?
A scavenger HQ has been founded.
컴퓨터는 이런 거 밝힘없이 바로바로 지을 수 있는데
A scavenger HQ has been founded.
저는 이렇게 밝히면서 지어야 되기 때문에, 와, 강철이 이렇게 많은데, 아우, 그냥 레벨업 바로 가요. 그리고 강철 한 개 짓고, 레벨업을 하면은 이제 이렇게 점유권이 추가적으로 생겨나요. 그 밖에는 이제 이런 것들이 언락이 되면서 지을 수 있어요. 이 부채가 늘어나면은 제 자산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당연히 떨어지죠. 그래서 빠르게 여기 좋네요. 3개만 건설하면은 아마 평생 전력, 전기 걱정은 없을 거예요. 그다음 부채가 줄어들게 되면은 흑자가 나면은 제 이제 이득으로 들어오죠, 돈이.
A scavenger HQ has been
와, 레벨 3 벌써 지었다고? 이분인가? 빨간 분인데, 빨간 분 어디 계시지? 전기, 물. 이게 뭔 이렇게 하냐? 특이하게 하네. 강철. 애초에 강철을 포기하고 캐지도 않고 이렇게 레벨 3까지 올릴 수 있나 바로?
A scientific HQ has been upgraded.
이분은 이해했다 제철수로 3개나 지으셨네. 경매 타일. 여기를 이제 경매를 해서 파는 거예요. 근데 구입해서 나쁠 건 없는 것 같은데 일단 구입해서 건설을 하든가.
A scavenger HQ has been upgraded.
와, 레벨 4? 벌써? 돌아버리겠네 진짜. 물이 없나? 여기 물 부족하네 이 맵이. 야, 물을 빨리 캤어야 되는데 여기밖에 없네.
식량을 건설해 줄게요. 이거 식량을 건설해서 좀 팔아야 될 것 같아요 지금.
A scavenger HQ has been upgraded.
아, 이거 빨리 텔레포트도 해야 되고 뭐 할 게 많네. 뭐야. 아, 네, 선수 뺏겼죠.
Bid now and you could win a core sample to discover new resources.
뭐야 이건. 필요 없어요. 와, 뺏겼네. 망했네. 이분한테 뺏겼어. 아이고. 벌써부터 망할 조짐인데 이거? <laughs> 아, 진짜. 뭐냐 이게? 다 뺏기고. 믿을 거라고는 전기밖에 없어. 전기가 돈이 초당 226원 왔다 갔다 하네. 아, 큰일 났다. 식량도 들어오지 않고 지금 물을 캐고 있는데 물이 왜 안 들어와? 뭐요? 나 공격했어?
Pirates.
아, 이걸 괜히 지었나봐요. 이걸 괜히 지었어. 차라리 이럴 바에는 지금 teleportation 이걸 놓쳤거든요. 이거를 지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짓는 게 좋은데 지금 놓쳐서 의미가 없어졌어요. 다른 것들 좋은 게 좀 있긴 한데 그럼 이거라도 먹긴 해야 되는데, 아, 참 이거 틈새 시장을 노려야 되겠어요. 어차피 이렇게 늦어진 김에 좀 기다렸다가 이거를 노려서 좀 안 하는, 이게 아마 유리가 지금 비싸긴 하더라도 지금 비싸니까 다 유리 쪽으로 몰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유리가 비싸니까 다 이거 팔려고. 맞죠? 유리가마 일단 한번 건설하셨고. 다행이다. 그래도 그나마 두 개가 일단 얻긴 했는데, 아, 이게 중요한데. 야, 자원 부족하다. 지금 팔아야지. 이거 공격당했고, 이분은 아까 봤죠? 아까 이거는 그거 유리가마 건설하셨고, 이분은 전기분해 이걸로 갈 건가 봐요. 전자부품으로 가야 되나? 전자부품으로 갈게요. 전자부품. 지금 느낌표가 뜨고 이거 뜬 이유가 이제 여기에 제가 건설한 게 들어와야 돼요. 이게 teleportation을 연구했으면은 이렇게 운반을 안 하고 바로바로 자원을 캘 수 있는데, 캐서 옮길 수가 있는데, 지금 teleportation이 없는 관계로 이렇게 운반을 해야지, 운반해서 들어와야지 얘네들이 생산을 하거든요. 와, 얘한테 지금 내 거 다 팔리게 생겼다. 이게 제 주식을 다 살 수 있다는 그거예요. 퍼센테이지. 100% 되면은 제 주식을 다 살 수 있어요. 다행이다. 내 거 안 샀네.
야, 어떡하냐 이거. 뭐야, 누가 나한테 <laughs> 자원 감소. <laughs> 진짜 세상에. 이제 이게 생산이 될 건데 이게 공급도 안 돼. 아, 반란! 누가 제 거 뺏어갔네요. 아, 참.
Hate those filthy bandits.
그리고 최적화 센터를 건설해야 되는데 지금 그 전에 레벨업을 해야 되거든요. 점유권이 없어서. 야, 이거 벌써 누가, 와, 빨간색. 진짜.
Bandits.
아, 지금 저 오락가락 하고 있네요. 저 지금 빨간색한테 지금 제 거 다 팔리게 생겼다. 아이고, 망했다. 야, 다 사갔네 이건 또. 이거 저도 해커 아지트를 건설할게요. 보호해주고, 그리고 최적화 센터. 다음 이거 오프월드 마켓 건설을 하고 싶은데, 지금 애매해요. 이 오프월드 마켓 건설하면은 이제 지구로 물건을 팔 수 있거든요. 그런데 <laughs> 팔만한 물건이 물하고 식량, 산소, 연료, 알루미늄 이런 것들인데 지금 제가 건설이 안 돼 있어요. 건설이 안 돼 있어. 뭐야? 어이, 내 거 팔리게 생겼다.
The hacker array is finished. Time to change our passwords.
이거 무조건, 무조건. 만약에 이거 제가 구입하면은 한 2개 정도는 이거 짓고, 그 다음 이거를 건설하는 거죠. 2개 정도.
Congratulations!
바로 다 갚아줄게요.
Optimization Center is ready. Time to start improving everything.
빨간색이 지금 완전 갑이네, 갑. 지금 가격을 낮춰야 될 것 같아요. 높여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높이고 이거를 낮추고. 유리가마가 지금 너무 비싸서 이게 건설하는데 유리가 들죠? 제가 이거를 2개를 인수했는데 어딨지 한 개? <laughs> 지금 제 거 팔릴, <laughs> 지금 미치겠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와, 지금 미치겠네 저거. 저거 보소? 저 무섭게 다가오네 나한테.
The engineers have advanced our production.
오, 야, 야, 이거 일났다. 일났다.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아이, 나 공격하지 마. 아이, 진짜 안 돼, 안 돼. 아, 72% 남았어. 안 돼, 안 돼.
Time for pending market adjustments.
안 돼, 안 돼. 그래, 그래, 그래. 안 돼, 안 돼. 오, 뭐야, 오.
Our methods continue to improve.
와, 저 빨간색하고 저밖에 안 남았죠, 지금? 어이씨, 미치겠다, 진짜. 아, 이걸 어떻게 사, 빨간색. 겁나 비싸네, 전부. 저는 이거를 지어줄게요. 이거 한 개 더 지을 수 있나? 저는 유흥가로 갈게요, 유흥가. <laughs> 아니, 세 개나 얻고 있어. 야, 이게 꽤 돈벌이가 쏠쏠하네요, 이게. 오씨. 또 뭘 지어야 되지? 해커아지트, 해커아지트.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해커아지트로 가격하고 맞춘 다음에. 어이구, 와.
Pirates. I hate those filthy bandits.
어우. 아이고. 아, 이거 아닌데. 야, 이거 뭘. 와, 세상에, 진짜 미치겠다. 아, 이건 또 생산이 안 되고 있어.
The Pleasure Dome is completed. I wonder what goes on in there.
아, 씨, 아, 진짜 미치겠다. 아, 그러지 마요.
Advanced our production.
나랑 여기까지 왔잖아. 좀 참아봐. 와, 이거, 아, 진짜. 아니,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지? 아, 망했죠? 망했어요. 예. 아, 진짜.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야, 기다려. 아, 기다리라고. 아니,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니, 그러지 마.
Market misinformation in progress.
제발, 제발. 제발. 아니, 아우, 100% 끝났네요. 진짜 미치겠다. 와.